네, 안녕하세요. 사쿠라와 라라의 TV의 사쿠라 오늘은 저희가 특별한 것을 하고 인형극으로 상황극을 해볼 거예요.
라라입니다.
그러면 시작해볼게요. 이거는 한번 뜯어볼게요.
자, 겉면 부분 다 잘랐습니다.
겉면 부분 우리가 다 잘랐어요. 이거 이 겉면 하면은 이렇게 생겼고요.
그리고요, 제가 인형 뽑기에서 뽑은 자, 이런
<laughs> 귀여운 애들. 다음 안에를 뜯어볼게요.
귀여운 애들.
근데 안에는 이거 이상한 이런 거.
그리고 뒤로 뒤집어도 이런 거. 그다음에 이런 키티. 귀여운 키티예요.
이거 빼.
그 아니야,
잠깐만요. 이게 이렇게 돼 있고요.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옆모습, 뒷모습. 스키 같죠? 또 그 안에는
그리고 이런 고양이 모습을 요술봉이 있습니다.
이거는 이 라라 씨가 이게 얼음이래요.
얼음 비슷하게 그냥 했습니다.
얼음. 얼음.
그리고 이거는 뚜껑, 컵의 뚜껑입니다.
이거는 이렇게 쓰는 거고요. 밑에 거는 컵. 마지막으로 했어?
이거 했어.
그냥 본체예요. 마지막에 <laughs> 본체.
그리고 옆에 종류가 다 하나씩 다 있어요. 이렇게
그러면 지금부터 <laughs> 시작해 볼게요. 자, 아, 제가 카메라를 잘못 놓았어요. 그래가지고 다음 영상에 다시 될 거예요. 빠이빠이. 2분 안은 <laughs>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시청률도 많이 올려주세요. 빠빠이 빠빠빠빠빠빠빠빠빠.